오늘 에스겔 사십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묵상합니다. 사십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 읽습니다. 우리가 사로잡힌 지 스물다섯째 해 성이 함락된 후 열넷째 해 첫째 달 열째 날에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거기에서 남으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나를 데리시고 거기에 이르시니 모양이 놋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더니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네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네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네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아멘. 징계와 연단 이후 가져야 할 소망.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에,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과 질투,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의 회복, 하나님께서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 이를 위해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그 이전에 보내셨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전하였으나 돌이키지 않는 완악하고 패역한 주의 백성들을 공의로 심판하신 후 칠십 년 연단의 과정을 거쳐서 새 영, 새 마음을 주사 하나님의 계명과 율법을 지켜 행하게 하신 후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하시고 그들을 대적하는 악의 무리들을 심판하심으로써 견고하게 지켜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어서 제사장 출신의 에스겔 선지자에게 성령으로 감동하셔서 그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 후 새롭게 세우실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비전, 구체적인 성전의 설계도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간절한 소망이죠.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하는 하나님의 뜻과 소망이죠. 소망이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신 하나님의 나라, 그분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믿음과 순종으로 의롭고 거룩한 주의 백성을 통해서 모든 나라와 민족들에게 주의 영광을 나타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일 절에 우리가 사로잡힌 지 스물다섯째 해, 함락된 후 열넷째 해 첫째 달. 이내 이때는 비씨 오백칠십삼 년경으로 보이죠. 오백팔십육 년에 성이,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었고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약속하셨기 때문에 아직도 한 세대를 포로로 지내야 해야 하는 언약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으로의 귀환과 회복에 대한 비전과 소망을 보여주심으로써 그들이 포로 생활을 하는 동안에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와 백성으로의 회복을 소망하라.
인내와 연단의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가지라고 하는 뜻이죠. 음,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비전을 보여, 새 성전의 소, 비전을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회복하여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이죠. 징계와 고난, 시련의 시간을 지나면서 인내와 연단의 과정을 거쳐, 거쳐 가져야 될 소망이 무엇인가를 잘 보여주십니다. 징계와 시련을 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 목적은 분명하죠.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이요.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데 이는 환난은 인내, 인내는 연단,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압니다. 하나님의 소망은 무엇이니요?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성전, 정체성의 회복, 이것이 진정한 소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전보다 더 나은 자신의 욕망의 실현이 소망이 되어서는 안 되고요. 거룩함의 회복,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 회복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되어야 하는 것이에요. 히브리서 십이 장 칠 절 이하에도 징계, 자식을 징계하는 부모의 마음, 너희가 참으면 징계를 받기 위함이다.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는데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그들은 잠시 자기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의 유익이 뭐죠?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나니라. 우리의 유익은 거룩함의 회복이에요. 그래서 십일 절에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지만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에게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다고 하셨고요. 십이 절 이하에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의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말씀하시죠. 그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어요. 거룩함의 회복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징계와 연단을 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죠. 거룩함을 통해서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겁니다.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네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그 하나님께서 포로 생활 중인 주의 백성들에게 가져야 될 소망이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또 위로와 소망을 갖게 하시기 위해서 선지자에게 환상, 비전을 보여주시려고 선지자를 여호와의 권능으로 이끌어 이스라엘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권능으로 선지자를 이끌고 이스라엘 땅으로 순간적으로 이동하게 하시는 거죠.
뭐 하나님은 능히 하실 수 있죠. 그의 눈을 열어 새로운 비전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권능은 성령님의 역사하심인데요. 이는 사도 요한이 하늘문이 열리고 그리로 올라가서 천국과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는 과정과 동일합니다. 계시록 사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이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을 내가 너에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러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예, 하늘의 문이 열리고 성령에 감동되어 천국의 영광을 보게 하신 하나님. 천국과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의 영광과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장차 이루실 일에 대한 말씀을 직접 보고 듣고 기록하게 하셨죠. 그러니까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영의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비전을 보게 하십니다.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의 차이죠. 육의 사람은 눈에 보이는 잠시 있다가 사라질 것만, 그것들만 바라보며 살아가게 돼요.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이하에 이 세상에 세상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하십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멘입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에서 자랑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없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일반적인 모습이죠. 그러니까 영의 사람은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 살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삶의 우선 순위로 삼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분을 경외하여 말씀에 순종하는 의롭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영의 사람은 언제나 성령의 열매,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겠죠. 이 세상에서 출세하고 성공하고 부자가 되어 호의호식하며 건강하게 백세를 살아가는 것이 소망의 전부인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 전파되어 이 땅에 이루어질 천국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서게 될 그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 흠이 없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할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진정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겠지요. 우리는 육신에 속한 자입니까? 영에 속한 자입니까?
소망을 보면 알겠죠. 우리의 진정한 소망은 무엇인고? 이 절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이르라 그랬어요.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감동하여 보여주신 환상 중에 이스라엘 높은 산에 펼쳐진 성읍 같은 형상을 보았다. 이곳은 곧 하나님께서 장차 예루살렘에 회복될, 세워질 영광스러운 성전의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높은 산으로 인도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성소죠. 그러니까 높은 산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있는 성소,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장차 이스라엘 회복되고 시온산 예루살렘에 다시 세워질 성전의 비전을 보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회복은 곧 하나님의 성전의 회복으로 시작되죠. 이는 이스라엘의 멸망의 원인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강조하신 바와 같이 광야에서 받은 율법과 율법의 말씀, 또 성막을 중심으로 해서 제사장들을 통해 율법을 배우고 듣고 죄를 깨닫고 성막에 나가 제사를 통해서 죄, 죄를 용서받고 의롭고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어 왕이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약속의 땅 가나안에 이루어지도록 가르치신 것이죠. 그러나 여호수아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즉시 사사시대가 찾아왔어요. 사사시대에는 성전에서의 제사가 사라졌죠. 제사장들의 부패와 타락으로 인해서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제멋대로 살아간 결과 이방인들의 끊임없이 억압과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결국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 시대에 왕신 하나님을 버리죠. 그래서 우리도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는 나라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왕정국가가 시작되고, 하나님께서 신명기 십칠 장에 이미 예견하신 말씀과 동일하죠. 너희들 마음에 사람이 왕이 되어 다스리도록 하려고 하는 마음이 생길 것이다. 그 왕에 대한 규례를 미리 말씀하셔서요. 그때가 온 것이죠. 이제 징계와 심판, 연단의 과정을 지나고 있는 주의 백성들에게 다시 회복될 예루살렘과 성전을 비전으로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 주의 백성들과 자녀들의 진정한 소망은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깨우쳐 주시는 것입니다. 성전, 성막의 필요성, 성전의 중요성, 제사와 예배에 대한 올바른 태도, 참 중요한데요. 아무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라 할지라도 완전하지 않거든요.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 성결하고 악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의 우선순위, 삶의 목적, 가치 기준이 분명해야죠. 육에 속한 자가 아니라 영에 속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시련과 어려움을 당하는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에게 있어서 진정한 소망이 무엇인가를 깨우쳐 주십니다. 삼 절에 나를 데리고 거기에 이르셨는데 모양이 놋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삼줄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서 있었다. 모양이 놋같이 빛난 사람, 하나님의 천사죠. 하나님께서는 종종 천사들을 사람이 알아볼 수 있도록 사람의 형상으로 나타나시기도 하죠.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천사들을 만나는 장면이 나와요. 십팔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는데요. 날이 뜨거울 때 장막문에 앉았다가 눈을 들어본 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고 했는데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죠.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문, 장막문에서 내려가 달려가 영접하여 몸을 굽혀 영접했다. 이 세 사람은 하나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사람의 형상으로 나타나셨죠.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아내 사라가 팔십구 세 때에 나타나셔서 내년에 너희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불러내실 때 주신 아들에 대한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과 천사들이었죠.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이 하나님의 천, 하나님과 천사임을 알 수 있는 이유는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심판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알려주셨어요. 천사들을 통해서. 직접 사람의 모습으로 찾아오셔서 창세기 십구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 저녁 때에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는데 천사 둘이 처음에 세, 세, 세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이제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게 됩니다. 성문에 앉아있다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엎드려 자라매 이르되 내 주여 돌이켜 종의 집으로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심으로 일찍 일어나 갈 길을 가소서. 이 천사, 사람의 모습으로 한 천사를 영접하는 롯. 아브라함도 그 천사, 하나님과 천사를 영접했죠. 세 사람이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나타났는데 하나님께서 내년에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께, 하나님은 가셨고 올라가셨고 두 천사만이 소돔에, 소돔과 고모라에 가서 롯을 만나게 되죠. 그러니까 롯도 역시 이 천사를 영접했습니다. 사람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찾아온 천사를 영접함으로써 뭐 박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천사들을 보내서 롯과 그의 딸들을 구원하시죠. 구원하십니다. 그러니까 놋과 같이 빛난 사람, 특히 놋은 성경에 보면 주로 견고함, 확실성 이런 의미가 있어요. 제레미야 십오 장 이십 절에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 성벽이 될 것이다. 견고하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네요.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상징하기도 하죠. 손에 삼줄과 측량, 장대를 가지고 서 있었다. 삼줄, 측량, 장대. 건축에 필요한 도구들이죠. 삼줄은 긴 공간을 재는 도구로서 주로 땅의 길이를 잴 때 사용했고요. 장대는 공간이죠. 성벽이나 높이를 잴 때 사용되는 도구가 장대입니다. 그러니까 이는 천사를 통해서 장차 회복될 이스라엘 성전에 대한 크기와 규모, 구조를 세밀하게 말씀하시고 기록하게 하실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천사를 보내서 성전의 크기, 장차 회복, 이스라엘의 회복과 세워질 성전에 대한 크기에 대해서 말씀하시네요. 노아 때에 방주를 지을 때도 구체적인 기록과 크기를 말씀하셨고, 모세를 통해서 장막을 건축하실 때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음. 성막을 건축할 때도 크기와 규모, 재료까지 구체적으로 지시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오 장 구 절에 보면 물은 내가 너에게 보이는 모양대로 장막을 지어야 된다. 내, 내가 너에게 보이는 모양대로예요. 자기 마음대로 지으면 안 돼요. 성막을 짓고 기구들도 그 모양을 따라 지어야 한다. 조각목으로 궤를 짜되 길이는 두 규빗 반, 크기 정확하죠. 너비는 한 규빗으로 해야 되고 노, 한 규빗 반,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라. 순금으로 싸라 그랬고요. 그 안팎을 싸야 됩니다. 이쪽 가장자리로 돌아가며 금테를 둘러라. 이렇게 구체적이죠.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성전과 모든 기명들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정확하게 설계 도면까지 주시면서 성전을 새롭게 회복하실 것을 말씀하시네요. 사 절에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천사입니다. 내가 너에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라, 귀로 들어라, 네 마음으로 생각하라. 보세요. 눈, 귀, 마음이죠. 눈, 귀로 보고 듣는 것이 즉시 우리의 마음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너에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해야 한다. 선지자에게 보고 듣고 생각하게 한 후에 그것을 전하라. 가서 백성들에게 전하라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고, 이게 성전의 실제성이죠. 실제로 이런 성전이 세워질 거야. 비전을 통해서 장차 세워질 성전을 보게 하셨고 직접 귀로 들어 하나님의 뜻을 전달받았어요. 그럴 때 이제 마음으로 생각하라. 하나님께서 왜 이 성전을 세우라고 하시는가? 그 의미가 무엇인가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성전의 전체적인 윤곽을 마음속에 그려볼 수 있게 하셨고요. 비록 성전이 역사적으로 세워지지, 이와 같은 크기의 성전이 세워지진 않았어요. 우리가 계속 이제 사십일 장으로 이어서 볼 텐데, 장차 연단의 시간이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신 성전을 미리 보게 하시되 구체적인 크기와 수치까지 보고 듣게 하심으로써 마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이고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확실성, 소망과 믿음을 가지도록 하시기 위함이죠. 내가 이것을 너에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려왔다. 본 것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해라. 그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비전과 뜻을 알게 하시고 보게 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건 내가 본 것을 다 하나도 빠짐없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하라. 고난과 연단을 받고 이스라엘, 회복된 이스라엘에게 내가 본 이 성전에 대한 비전이죠. 성전이 어떻게 세워질 것인가에 대한, 새롭게 세워질 성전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그대로 전해서 모두가 다 소망을 갖게 하라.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 성전을 중심으로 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에 초점을 두어야 하는 것이에요. 드디어 이제 우리가 노예 생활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이제는 행복하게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겠구나. 단순히 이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전을 바르게 세우고 이것은 그곳에 임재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저 크고 화려한 성전만 지으면 되느냐? 하나님 기뻐하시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성전의 의미, 성전이 왜 필요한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제사와 예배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알아야죠. 솔로몬의 그 크고 아름다운 성전 다 무너졌습니다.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무너졌어요. 이방인들에게 짓밟혔다고요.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크고 화려한 카톨릭 성전을, 성당들 한번 보세요. 예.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 크고 화려한 성, 성당들이. 오늘도 마찬가지죠. 크고 화려한 교회를 짓고 자랑하고 그곳에 하나님이 안 계시면 그건 성전이 아니에요. 아무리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다고 할지라도 불의와 악을 행하고 회개하고 돌이킬 줄 모르고 제사와 예배의 의미를 몰라. 네. 이기적인 욕망으로만 가득한 성전, 그 우상이죠. 다 탐심의 우상숭배라고 하셨죠. 세속적인 욕망에 사로잡혀서 하나님보다 재물, 명예, 이런 우상숭배, 우상을 품고 섬기는 교회, 하나님이 계실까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연단의 과정을 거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실 때 성전을 바르게 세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간절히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에게 비전을 보여주시고 다 빠짐없이 주의 백성 자녀들에게 전하라고 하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이제 예수님, 예수님이 성전이세요. 예수님 오실 때 헤롯 성전이 있었습니다만 크고 화려한 성전을 자랑하고 있었죠. 근데 예수님께서 저거 다 헐어버려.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세우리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세워질 성전. 예수님이 그 크고 화려한 헤롯 성전에서 장사하고 있는 주의 백성들을 보고 크게 분노하셨잖아요. 어찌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냐고. 크고 화려한 교회를 자랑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형식적인 제사와 예배를 많이 드린다고 해서, 더 많은 헌금을 드린다고 해서 자랑할 일이 아니에요. 그게 믿음이 좋고 복을 받은 게 아닙니다. 거룩함을 상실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거룩한 하나님의 다스리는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교회와 성전과 예배가 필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이루게 하신 겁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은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고 마지막 심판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계시록 일 장 일 절 이하죠. 예수 그리스도에 계신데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그랬어요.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들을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입니다. 음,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예언의 말씀, 읽는 자, 듣는 자, 지켜 행하는 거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고 그 마음속에 있는 죄악된 모습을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주의 말씀을 듣고 복종하고 순종하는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 때 일어날 일들을 자세하게 말씀하여 다 기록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간절한 소망은 왜 하나님의 자녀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에 처하게 되었는고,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켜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의 소망과 일치해야 합니다. 진, 징계와 연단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보여주셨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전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인격적인 만남과 교제를 이루고 하나님이 왕이 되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이 하나님의 나라와 뜻이 우리의 심령 속에 가정에 이 땅의 교회와 이 나라에 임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을 징계와 연단하시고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마친 이후에 다시 돌아와 예루살렘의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세우실 성전에 대하여 선지자를 통해서 친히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하게 하심으로써 소망을 갖게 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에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온다. 그 의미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소망, 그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여 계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사옵나이까? 주여, 크고 화려한 성전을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모든 시대에 계속된 일인데요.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며 살아요. 의롭고 거룩하고 진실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용서받고 의롭다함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고 따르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쓰임받는 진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흠이 없고 거룩하고 온전하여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을 수 있도록 항상 근신하고 깨어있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